이 먹는 거예요. 초장기 연애를 하면서 생각해 오고 미치겠다. 바코드를 찍. 야, 어이구, 야, 거기 어떻게 올라갔노? 엄청 좋아. 몸 많이 심창이. 아, 어이구 잘 먹지. 짠. 하나만 들고 왔는데 씨, 여기서. 어이구 잘 먹. 어이구 잘. 이삿날은 짜장면이죠. 근데 우리가 짜장면은 이삿날 못 먹으니까 미리 먹는 거예요. <laughs> 우리 아들. 우리 아들 잠깐만. 자, 짜장면 먹어요. 옳지. 음. 음. 따봉. 따봉. 어. <laughs> 대박. 여보, 얘 혼자 짜장면 반 그릇 다 먹어. <laughs> 세상에, 마상에. 오메, 환장해. 많이 드셔? 우리 곧 1주년 되겠다. 1주년은 같이 보낼 수 있을까? 힘들겠지? 초장기 연애를 하면서 생각보다 잘 해내고 있는 것 같아. 오빠, 나와 같이 크리스마스를 보내줘서 고마워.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laughs> 사랑해가 세 번이네. 진짜 사랑했나봐.
누가?
그립냐? 이걸 보관하고 있었어, 저 인간이.
아니 아니고 어디 있는지도 몰라.
너 지금 어떡하냐고. 진짜 환장하겠네. 아우, 어떡해, 오버치. 미치겠다. 맥시멀리스트.
No, she here has it. Yeah.
짜자자자. 오늘 이삿날이니까 전날 아보카도 마요, 그다음에 이거 화장실 세정제, 그다음에 이거 계피향 천연 벌레 퇴치제, 그다음에 다 청소용품이에요. 일회용 변기, 세척기. 와, 코스트코가 바뀌었네. Waiting 길다고 여기 직원이 와서 기다리는 waiting 시간에 바코드를 찍고 계산해주네. Nice. Gracias. 와, 스마트해졌네. 동인이 피자 먹어. 동인이 피자 맛있어요? 아, 코스트코 와서 진짜 사람들한테 치여 죽어. 아휴. 오랜만에 피자 먹으니까 맛있구만. 아, 힘들어. 근데 이거 벌레 퇴치제 다 뿌리고 대충 청소해놓고 가야지. 그래서 이름하다가 와가지고, 그지? 이 르르르마, 이 르르르마, 이르마가 도와줘가지고 고맙네요. 동인이 피자 먹어. 동인이 피자 맛있어요? 어이구, 야무지게 잘 먹네 우리 아들이. 얼굴로 피자 먹었어요? <laughs> 어이구. 반장했네. 엄매, 초이야. 거기 어떻게 올라갔노? 인초이!
이거네 보니까. 하나밖에 없다. 이거밖에 없다.
환장하네. 아, 여기 어떻게 올라간 거요? 진짜. 이 높은 2m 위를. 돌아버려, 돌아버려. 여보, 칠리 시켰어? Dos? 맛있겠다. 오랜만에.
아, 힘들어.
칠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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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리.
아, 나 오늘 안 오면 어떻게 만약에?
이삿짐 다 싸서 밖에 내놨는데 안 온다고? 그럼 가서 불질러 버려야지.
만약에 안 오시.
진짜로 <laughs> 불질러 가는.
안으로 다 옮긴 다음에.
<laughs> 생각만 해도 스트레스. 이것들이 지금 몇 시간 늦는 거야? 나도 많이 많이요. 여보, 칠리 깨서 겁나 맛있어. 고기보다 더 맛있어.
아이고, 맛있다. 맛있다야.
타코펠스 내가 봤을 때 조만간 망할 것 같아.
절대 안 망해. 대박. 이곳이 멕시코다. 밥 먹는데 갑자기 정전됨. <laughs> 여보, 이거, 어? 불 들어왔다. 예. <laughs> 엄마. 오, 그랬다. 우리 아들 콩국수 먹어. 먹어.
여기 비상전기 있어.
아, 그래? 응. 밥 먹는데 불 꺼져서 깜짝 놀랐네. 동현 봐. 여보, 동현이 봐. <laughs> 엄마 아빠 굶겼다며. 야, 너는 아침도 먹었잖아. <laughs> 얘는 점심이야. 우리는 아침이지. <laughs> 네, 월세 줄 집에 새 매트리스 왔고, 그다음에 작은 방에는 싱글. 이거 매트리스 좋다니까, 그지? 응. 되게 좋아. 메모리 폼이요, 이것도. 아, 몸 만신창이. 아, 죽겠다. 3, 4일 몸살 걸리겠네. 아, 애들은 아빠랑 이삿짐 아저씨는 먼저 가고 애들이랑 나는 여기 남아서 자리가 없어서 택시 타고 갑니다. 초이도 짜증났다냐? 초이! 야, 동윤아! 초이도 짜증났다냐? 동윤아, 그렇게 하지마. 초이 싫어해. 아들, 우리 아들 곰돌이 드시요? 아, 추워. 아따, 마 이사 온 날 겁나 춥네. 뜨끈한 감자탕을 먹으러 왔지.
어우, 추워.
여보, 11시까지 한다고? 어, 맘마. 콩나물이랑 감자탕. 어이구, 잘 먹지. 우리 아들 배고파. 빨리 맘마 달리야. 귀여워, 여보. 여보, 누구 아들이야? 겁나 귀엽네. <laughs> 모자 쓰니까. 자, 감자탕. 와, 맛있겠다. 추우니까 따뜻한 국물이 먹고 싶어.
어디서 줘, 오이?
난 국물에 비벼 먹을래.
아니, 뭐야, 이거. 오이 줘?
응.
지금 줘?
응.
코다 오이? 빨리 받아.
응.
어이구. 그만 한 캔 하지 마.
뭐라고?
15%만 짐 풀자고.
<laughs> 오늘?
응.
아, 귀여워. 여보, 빨리 짠 한잔 하자. 크, 우리 소주 얼마만이야?
응.
여보, 소주 나 얼마만이야? 한 두세 달 만에 먹는 것 같아. 자, 짠.
그래? 사실 얼마 전에 제2경로에서 먹었잖아.
아, 진짜 이거 어떡하지? 정리하는데 한 달 걸리겠네. 아니, 올 때는 멕시코 처음 올 때는 캐리어 하나만 들고 왔는데, 씨, 여기서 연애하고 결혼하고 아이 낳고 살다 보니까 아우, 큰일 났다. 동윤아, 어떡하니? 미치겠다 진짜.
아, 엄두가 안 나요. 우리 아들은 뭐해요? 우리 아들도 요리해요? 엄마 주세요. 아, 고맙습니다. 냠냠냠냠냠냠냠냠냠. 엄청 맛있다. 고맙습니다. <laughs> 완전 악어인데 이거 어떻게 정리하냐. 냠냠냠냠냠. 이 와중에 그래도 <laughs> 먹고 살겠다고. 우리 아들 밥 맛있게 많이 먹어요. 삼겹살이랑 생선만 구워가지고. 우리 아들도 이사하느라 고생 많이 했어. 어이구 잘 먹어. 어이구 잘 먹어. 내 새끼가 다 컸네.
차배가 바퀴 친구들과 같이 너무 기쁨을 갖고 뛰어 시대가 느끼고 아파트 아파트 아 아파트 다시 다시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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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하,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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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하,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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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하.